안녕하세요, 시린이복광 한비화입니다. 제가 아이템 때문에 지금 직변을 좀 몇 번씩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지금 직변을 한 번 더 하기 전에 헌터 스킬 제가 찍었던 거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. 일단 일 급 스킬은 제가 이번에 작업을 해서 지금 다 풀로 찍은 상태인데, 음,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지금 헌터를 하는 분들한테도 들었고 제가 실제로 해본 결과 현재 이 세팅이 딜이 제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일 급 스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일 급 스킬 포인트 부족한 거 어떻게 얻냐 라고 물어보신 분들 계시는데, 경험치를 얻었을 때 일 급 스킬 포인트를 선택하면 이렇게 스킬 포인트 얻을 수 있으니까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. 최대 백사십일 포인트까지. 평균적으로 이 패시브 다 찍고 기본 스킬 같은 거 찍는데 백이십오 정도면 최소한으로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급 강화는 패시브 당연히 삼 찍어주고요. 은신은 쓰지 않습니다. 현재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일 급을 찍느라 이 급이 부족한데 일 급을 제가 이제 열었어요. 이 영상을 찍기 직전에 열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하나 찍은 거고요. 어, 스킬 포인트 현재 부족한 상황에서는 약간 취향껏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통용. 통용은 체력을 제외하고 현재 칠십이 렙 기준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헌터 스킬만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이전에 올렸던 직업들 스킬이 너무 옛날 영상이다 보니까 조금 달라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, 어, 궁금한 게 많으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이렇게 따로 한 번 더 직변하는 기회가 온 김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